자신이 하는 일로 천년기업 경영 철학과 시스템을 만들 만큼 생각을 크게 하셨습니까? 좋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천년기업 경영원 류호택 교수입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천년기업 경영 철학과 시스템입니다. 천년기업을 만들겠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미친놈이라고 합니다. 천년기업가 과정에 참여했던 어느 사장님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에 천년기업은 없었습니다. 앞으로는 어떨까요? 천년기업을 꿈꾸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면 천년기업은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천년기업 꿈을 가진 사람이 한 명만 있더라도 가능성은 제로가 아닙니다. 제가 일 년 과정으로 운영하는 천년기업가 양성과정 일 기에 팔 명이 졸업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사일 이 기가 십 명으로 출범하여 구 명이 졸업하였고 이천이십 년에는 팔 명이 삼 기로 출범하였습니다. 매년 삼월 새로운 사람이 천년기업가 양성과정에 참여할 예정이니 천년기업가가 나올 확률은 그만큼 높아지고 있음은 확실합니다. 우리나라엔 없는 천년기업이 일본에는 일곱 개나 됩니다. 놀랄 일 아닙니까? 그중 대표적인 기업이 백제인이 만든 곤고구미입니다. 곤고구미는 건축장인인 유중광이 서기 오백칠십팔 년에 세운 건축회사로 천사백이십팔 년간 존속했습니다. 이천육 년까지 존속했다는 말입니다. 곤고구미는 이천육 년 일월 십육일 사십 대 당주 곤고 마사카즈가 투자를 잘못하여 파산했지만 지금도 회사명은 그대로 유지되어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발표 자료에 따르면 전 세계에 이백 년 이상 된 기업은 사십일 개국에 오천오백팔십육 개사인데 이 중 절반 이상인 삼천백사십육 개사가 일본 기업입니다.
다음으로 독일 기업이 팔백삼십칠 개사로 뒤를 잇고 있으며 네덜란드가 이백이십이 개사로 세 번째이고 프랑스는 백구십육 개사로 네 번째입니다. 반면에 한국에는 이백 년 이상 된 기업이 하나도 없습니다. 백 년 이상 된 기업도 두산과 동화약품 정도입니다. 반면에 일본에는 천 년 이상 된 기업이 일곱 개, 오백 년 이상 기업이 삼십이 개가 있으며 백 년 이상 기업은 오만여 개라고 합니다. 이들 장수 기업의 비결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본업을 중시했습니다. 둘째, 신뢰 경영을 했습니다. 셋째, 장인정신의 경영 철학이 있습니다. 넷째, 혈연을 초월한 후계자를 선정합니다. 다섯째, 보수적으로 기업을 운영합니다. 이런 내용을 요약하면 중심축 역할을 하는 경영 철학이 정신적인 버팀목으로 살아 숨쉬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천년기업이 되려면 경영자는 어떤 경영 철학으로 기업을 운영해야 할까요? 첫째, 인간의 근본을 바탕으로 한 경영 철학이 있어야 합니다. 경영 철학은 정신적 통일을 이루게 함은 물론 목적지를 가리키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핵심 가치가 실제로 작동해야 합니다. 핵심 가치는 배의 방향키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어떤 기준으로 일할 것인지를 알려줍니다. 셋째, 구성원들이 천년기업가 마인드로 일할 수 있도록 기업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포함할 내용에는 구성원과 고객은 물론 사회에 어떻게 이바지할 것인지에 대한 철학을 구성원들이 공유해야 하며 이런 철학을 바탕으로 제품을 생산하고 공급하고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넷째, 행동 철학이 있어야 합니다.
경영자 자신뿐만 아니라 구성원들이 소명의식을 가지고 자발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인간 심리를 이해하는 행동 철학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태도의 철학이 있어야 합니다. 태도가 모든 것, 즉 Attitude is everything이란 말을 되새겨 봐야 합니다. 여섯째, 조직 운영 철학이 있어야 합니다. 인구는 시대에 따라 변합니다. 변하는 세대가 구성원이 되기도 하고 소비자도 됩니다. 진화하는 세대에 적용될 수 있는 조직 운영 철학으로 조직을 한 방향 정렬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일곱째, 기업이 어떻게 사회에 공헌할 것인지 공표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초연결 시대에 독이 되는 기업은 생존하지 못합니다. 얼마 전 만난 고위공무원이 말한 이런 내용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기업 내부의 비리가 정부 감사기관에 거의 실시간으로 제공되고 있다라고 한 말을 경영자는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덟째, 천년기업을 만들기 위해 매일 루틴하게 무엇을 할 것인지 정해서 실천해야 합니다. 행동하지 않는 꿈은 망상일 뿐입니다. 철학이 담겨야 할 시스템 항목은 첫째, 후계자 발굴 육성, 두 번째, 인사관리, 셋째, 회계관리, 넷째, 영업, 다섯째, 생산, 여섯째, 품질, 일곱째, 서비스, 여덟째, 마케팅 등입니다. 천년기업은 미친놈들이 하는 짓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못한다는 말을 되새겨봐야 합니다. 꿈꾸지도 않고 노력하지도 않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기적이 일어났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꿈꾸고 노력한다고 해서 모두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에게 물어보면 모두가 다 꿈꾸고 열심히 노력했다고 합니다. 일본인이 가장 존경하는 사람은 료마입니다. 료마는 하금모사 출신이었지만 일본의 메이지 유신의 근본 철학을 만들고 일본을 선진국으로 만든 미친놈입니다. 불행하게도 우리에겐 료마 같은 미친놈이 근세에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년간 일본에 종속됐던 것 아닐까요? 아직도 우리나라 기업 중에는 천년기업이 될 만한 회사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왜 우리나라 기업인들은 천년을 내다보는 경영을 하지 않을까요? 한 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워서일까요? 능력이 없어서일까요? 제가 보기엔 능력은 있으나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천년기업가는 료마처럼 없던 길을 개척하는 사람입니다. 그만큼 힘들 것입니다. 이럴 때 자기의 고민을 함께 나누고 상의할 생각 파트너인 코치를 두면 좋습니다. 적당한 코치가 없다면 자기 분야의 전문가들을 자주 만나는 것도 좋고 천년 기업가 과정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과 교류하거나 천년 기업가 과정에 참여해도 좋습니다. 분명한 믿음은 천년 기업가의 꿈을 가진 사람 중에 반드시 천년기업의 기초를 다진 사람이 나올 것이고 후세에 천년기업이 나올 것이라는 점입니다. 천년기업의 기초를 만드신 분이 당신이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당신이 되지 말라는 법도 없지 않습니까? 직장인은 은퇴하면 대부분 사장이 됩니다.
직장인이라면 회사에 다니는 동안 천년기업 리더십으로 사장이 되는 연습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즉시 천년기업 사장이 됐다고 선언한 후 일하면 생각을 다르게 하기 때문에 다른 해결책을 찾으면 물론 모든 것에서 배울 수 있는 즐거움도 함께합니다. 이렇게 되면 승진은 덤으로 생각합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이처럼 사장되는 연습 기회를 놓치면 엄청난 후회를 하게 됩니다. 이 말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은퇴한 선배에게 물어보십시오. 사업가라면 지금 즉시 천년기업 리더십으로 미래를 바라보면서 현재 이슈의 해결 방법을 찾아보십시오. 전혀 다른 해결 방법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의 근본이나 본질을 생각한 해결책을 발견하실 것입니다. 노력한다고 모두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에게 물어보면 모두가 노력했다고 합니다. 천년기업을 만들겠다고 모두 천년기업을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천년기업을 만들겠다는 꿈을 가진 사람 중에 천년기업가가 나올 것입니다. 제가 감히 요청드립니다. 천년기업가의 꿈을 가지십시오. 천년기업 리더십으로 무장하십시오. 지금보다 생각을 훨씬 더 크게 가지십시오. 자신이 하는 일로 천년기업 경영 철학과 시스템을 만들 만큼 생각을 크게 하셨습니까? 좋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오늘도 감사하는 하루, 성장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천년기업 경영원은 천년기업 리더십 코칭과 소통에 대한 교육, 코칭 상담을 통하여 개인 및 조직의 성장과 성과 창출을 지원합니다. 경청 감사합니다. 류호택 박사였습니다.